안녕하세요. 예문여자고등학교 교사 김영길입니다. 지금부터 2021학년도 수시모집 경남지역 입학정보를 안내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경남지역 전형 일정과 모집 인원, 또 보건계열 입시 결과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문대 지원 시 유의사항을 몇 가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동일 대학이라도 전형과 학과에 따라 선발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전형에 따라 면접을 실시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으며 학과에 따라서도 면접 실시 여부가 달라집니다. 또 동일한 대학이라도 수시 1차와 수시 2차 모집에서 선발 방법이 다를 수 있습니다. 수시 1차에서는 면접을 시작했지만 수시 2차에서는 면접을 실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 전문대학도 일부 전형의 경우 수능 최저 기준이나 학생부 최저 기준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지원하는 대학의 모집 요강을 통해 꼭 확인해야 합니다. 두 번째, 전문대학은 자체 기준에 의한 독자 전형을 많이 실시합니다. 일반 전형보다 경쟁률이 낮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대학의 다양한 특별 전형에 내가 해당하는 전형이 있는지 꼼꼼하게 지원 자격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전문대학은 일반 대학과 달리 수시 6회의 지원 제한이 없기 때문에 가장 좋은 입시 전략 중 하나는 지원을 희망하는 대학에 모두 지원하고 충원 합격을 기다리는 전략입니다. 일반 대학과 달리 동일한 전형이라도 여러 학과로 지원 가능한 대학들이 많이 있습니다. 수시 1차 모집에 합격하여도 전문대학은 수시 2차 모집이 있기 때문에 다시 도전할 수 있습니다. 다만 수시 모집의 지원 기회는 많으나 합격하면 정시 모집에 지원할 수 없기 때문에 본인이 희망하지 않는 대학이나 학과로 무턱대고 지원하면 곤란합니다. 인문계고 학생이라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는 일반 전형보다는 인문계고 특별 전형으로 지원하시는 게 유리하고, 또 특성화고 학생이라면 특성화고 특별 전형보다는 오히려 일반 전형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인문계고 학생보다는 특성화고 학생들의 학생부 교과 성적이 유리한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또한 학생 수가 급격히 줄어들고 있는 입시 환경에서는 경쟁률이 매우 중요합니다. 경쟁률을 잘 확인하고 지원하면 의외의 결과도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대학별로 학생부 교과 성적을 반영하는 방법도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대학별 학생부 교과 성적 반영 방법에 따른 환산 등급을 지원자가 직접 산출해 보셔야 합니다. 3학년 1학기까지 우수한 10과목을 반영하는 대학과 전 과목을 모두 반영하는 대학의 학생부 교과 성적은 다르게 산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스스로 계산하기가 어려운 경우에는 대학 홈페이지에서 제공하는 학생부 교과 성적 산출 프로그램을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먼저 경남지역 대학의 전반적인 소개와 전형 일정과 모집 인원에 대해 안내하겠습니다. 경남에는 거제대학부터 한국승강기대학까지 총 10개의 전문대학이 있습니다. 모집 인원과 소재지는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고요. 8개는 사립대학이지만 경남도립거창대학과 도립남해대학은 도립대학으로 저렴한 등록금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수시모집에서 무려 96.2%를 선발하기 때문에 전문대학 합격을 기대하는 경우라면 수시모집에 적극 지원해야 합니다. 전문대학은 일반 대학과 달리 원서 접수 시작일과 마감일을 전국의 모든 대학이 동일하게 지정해서 실시하고 있습니다. 수시모집 원서 접수 마감일과 함께 수험생들은 합격자 등록일을 꼭 기억해 등록을 하지 않아 최종 불합격되는 일은 없어야 할 것입니다. 수시 1차 면접 일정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면접을 실시하는 전형이 있는 경우 모두를 정리한 자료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형과 학과에 따라 면접을 실시하지 않을 수도 있으므로 대학별 모집 요강을 통해서 별도 확인을 꼼꼼하게 하셔야 합니다. 수시 2차 면접 일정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역시 모집 요강을 통해 면접 시행 전형과 학과가 별도로 확인을 한번 해 보셔야 됩니다. 본인이 지원하는 학과와 전형이 면접을 실시하는지 확인하셔야 되고요. 면접이 같은 날이라면 면접 시간도 확인하시고 필요하다면 대학 입학과로 전화 문의하여 면접일 변경이 가능한지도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면접일이 겹치는 경우에 동시에 지원하기 어렵더라도 대학에 따라서는 일정 변경을 해주는 대학도 있습니다. 모집 시기별 모집 인원을 보시면 전체 모집 정원의 80에서 90%에 가까운 학생을 수시 1차에서 모집하고 있습니다. 전문대학에 합격을 희망하신다면 수시 1차 모집부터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야 합니다.
다음은 전공별 입학 정원을 안내하겠습니다. 지원하고자 하는 학과들이 어떤 대학에 있으며 입학 정원이 어느 정도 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간호보건계열의 경우에는 경남도립남해대학이나 연암공과대, 또 한국승강기대학을 제외하면 전체 7개 대학에서 선발하고 있습니다. 그중 마산대학과 진주보건대학은 간호학교로부터 출발한 대학들이기 때문에 간호보건계열에 매우 특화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김해대학에도 간호보건계열 관련 학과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 편입니다. 상경계열의 경우 화면과 같이 분류할 수 있습니다. 김해대와 연암공대, 한국승강기대학은 대학의 특성상 관련 학과가 없고 항공서비스학과는 진주보건대학에 유일하게 있습니다. 복지, 유아, 아동 관련 학과는 화면과 같습니다. 학생들이 선호하는 사회복지학과와 유아교육과를 선발하는 대학들이 많습니다. 연암공대, 한국승강기대학, 경남도립대학에는 역시 관련 학과는 없습니다. 공학에 관심이 많은 학생들이 눈여겨보시면 좋을 그런 기계, 전기전자, 컴퓨터 관련 학과가 있는 대학들입니다. 한국승강기대학은 승강기공학부 단일 학과로만 선발하는 국내 유일의 대학이며, 연암공과대학은 대학 명칭에도 있듯이 기계자동차나 전기전자, 소프트웨어 관련 학과만 선발합니다. 반면 김해대학과 진주보건대학에는 관련 학과가 없습니다. 건축, 토목, 조경 관련 학과가 있는 대학과 경남 지역 유일한 학과인 창원 문성대학의 문헌정보학과가 있고요. 또 문성대학에는 웹툰 미디어 전공과 게임 그래픽 전공이 있는 디자인 콘텐츠 학부가 있습니다. 관심 있는 학생들은 주목해 보시고 적극적인 지원을 바랍니다. 다음 학과들은 여학생들에게 인기가 많은 학과들로 뷰티나 조리, 제과제빵 관련 학과입니다. 역시 군인이 되고자 하는 학생들이라면 또한 마산대학의 해군 부사관 학부와 부사관과, 또 창원 문성대학의 국방물자 특수장비과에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각 대학별 전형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전형에 대한 전형 방법을 다 정리한 것은 아니며 대표 전형에 대해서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소개해 드리는 전형 외에 매우 다양한 전형들이 대학에 있으므로 자신의 지원 자격이 되고 희망하는 경우라면 대학 홈페이지에서 모집 요강을 통해 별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학생부 100으로 표시되어 있는 경우라도 출결을 반영하는지 하지 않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대학에 따라 미인정 결석이 많은 경우 감점폭이 큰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교과 성적을 반영하는 방법에 따라 유불리가 달라지기 때문에 본인에게 유리한 대학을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학생부 교과 성적은 우수하지 않지만 면접에 자신이 있다면 면접 100%로 선발하는 경남도립거창대학과 도립남해대학으로 지원을 고려할 수 있으며, 출결이 나쁜 학생이라면 출결을 반영하지 않는 김해대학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일부 과목의 성적이 우수한 경우라면 거제대학과 전과목 성적이 고른 경우라면 김해대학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유의하실 대학은 경남도립거창대학의 간호학과는 전과목 석차 등급이 6.0등급 이내여야만 한다는 겁니다. 성적이 나빠도 이를 확인하지 않고 도전하는 정신으로 그냥 지원한다면 그냥 불합격이기 때문에 매우 곤란할 것입니다. 마산대학은 학생부 100%로 선발하지만 면접에 참여하면 40점의 가산점을 부여하기 때문에 마산대학에 지원한 학생들은 반드시 면접에 참여하시는 것이 상당히 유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전과목 성적이 고르게 우수하고 출결에 감점이 없지만 면접에 자신이 또 없는 학생도 있을 수 있죠. 이런 학생들은 진주보건대학이 매우 유리할 것입니다. 창원문성대학은 간호학과는 1, 2학년 전 과목을 반영하지만 다른 학과들은 3학년 성적을 반영하지 않는 상태에서 1학년, 2학년 학기별로 우수한 세 과목만 반영하기 때문에 자신에게 유리한 학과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동일 대학이라도 학과에 따라 학생부 반영하는 과목 수가 다르기 때문에 유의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재학생, 재수생, 심지어 대학을 졸업한 수험생들까지 선호하는 보건계열에 대해서 그 입시 결과를 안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건계열 외에 다른 학과들도 대학 홈페이지를 방문하면 입시 결과를 상세히 알 수 있습니다.
간호학과의 입시 결과를 보면 다른 학과보다 경쟁률과 학생부 교과 성적이 매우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취업률이 매우 높고 대부분 간호학과가 4년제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일반 대학과 함께 경쟁력을 충분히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수시 1차에 비해 수시 2차의 경쟁률이 매우 높고 학생부 교과 성적도 상당히 높게 나타나기 때문에 합격을 위해서는 수시 1차 모집에 적극 지원을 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전문대학은 일반 대학에 6번 지원한 학생들이 지원 횟수에 제한 없이 복수 지원하기 때문에 충원 합격자도 굉장히 많이 발생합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합격자의 평균 점수와 최저의 점수 차이가 비교적 많이 나는 점도 유의하시고, 자신의 교과 성적이 조금 부족해도 소신껏 지원하여 충원 합격을 기다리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됩니다. 또한 자료는 편의상 인문계와 특성화고로 분류하고 해서 제공하고 있지만 대학에 따라 다른 전형의 결과도 알 수 있고 또 제시되는 결과가 다른 전형일 수도 있기 때문에 홈페이지를 통해 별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물리치료과는 간호학과와 더불어 매우 인기 있는 학과로서 병원 취업 시 응급 환자가 없고 비교적 근무 여건이 매우 좋은 편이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역시 수시 2차 모집이 인원이 적기 때문에 경쟁률도 매우 높고 성적도 상당히 좋아야 합니다. 치위생과는 여학생들의 인기가 좋은 학과로서 역시 높은 경쟁률을 보이고 있고요. 진주보건대학의 수시 2차 결과는 면접이 실시되는 대학 자체 전형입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경쟁률이 낮게끔 나타납니다. 작업치료과는 신체적, 인지적 손상이나 정신, 사회적 어려움 때문에 일상생활에 장애를 가지는 성인이나 아동들이 일상생활에서 기능적으로 독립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작업치료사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경남 지역에서는 마산대학에서만 모집하고 있고요. 수시 2차 모집의 높은 경쟁률을 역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응급구조과는 응급구조사의 수요 증가와 맞물려 여전히 전망이 밝은 학과라 생각합니다. 학생들의 선호도 자체도 굉장히 높아서 점점 경쟁률이 높아지고 있는 학과입니다.
안경광학과는 상대적으로는 높은 경쟁률을 나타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성적대도 다른 보건 계열에 비해서 조금 낮고요. 하지만 졸업 후 창업을 할 수 있고 또 가업을 물려받고 싶은 학생들이 선호하고 있는 학과이기 때문에 관심 있는 학생들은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임상병리과는 인기가 역시 높은 학과이고요. 전과목 성적 기준으로 보면 약 5에서 6등급 수준의 학생들이 주로 지원해서 합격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되는 방사선과도 인기 있는 학과입니다. 역시 수시 2차 모집에 높은 경쟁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건행정 의무기록 관련 학과의 입시 결과는 화면과 같습니다. 6등급을 전후한 학생들이라면 소신껏 지원 가능하고요. 역시 대학별 학생부 반영 방법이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본인에게 유리한 대학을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입시 결과로 제공되는 마지막 학과로 언어치료학과입니다. 마산대학에 있으며 경쟁률과 합격자 교과 등급이 상당히 높은 편은 아니고요. 그래서 이 학과에 본인의 적성이 맞는 학생이라면 충분히 지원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보건 관련 학과입니다. 전문대학은 일반 대학과 달리 수시 6회 지원 제한을 받지 않기 때문에 지원을 희망하는 대학이라면 무제한 복수 지원이 가능합니다. 일단 원하는 대학의 학과가 있다면 수시 1차 모집부터 적극적으로 지원하시고 충원 합격을 기다리는 것이 가장 좋은 전략일 것입니다. 이상 경남지역 전문대학에 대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